요, 전 피자가 먹고 싶어요. 문제 없지. 피자 풀어졌구나. 밀가루 없이는 할수 없지. 어라, 이럴 수가? 자, 약간의 먼지가 있다고 생각하고 밀가루를 열었다는 거야. 중요한 건 그릇에 붓고 소금을 넣고 이제 반죽을 해 줘. 기름, 포모 이렇게 다 넣어주고 반죽을 시작해 내가 얻은 영광스러운 반죽은 정말 탱글탱글하단다 정확히 필요한 거야 자, 이제 넌 어떡할 거니? 할머니, 손으로 섞는 건 옛날 방식이에요 전 기계가 모두 잘 섞어줄 거예요 그릇에 알맞은 재료들을 넣고 하고 준비를 해요 아, 좋구나. 하지만 난 옛날 방식 그대로가 좋아. 이제 이렇게 팬케이크를 펼칠 거야. 그리고 토마토 소스를 열어줄게. 이렇게 뚜껑은 버리고. 오뭐 하는 거니? 약간 고급 칼을 가지고 있어요. 이걸 넣고 전원을 켜면. 머리가 따질 거예요. 날카로운 모서리가 없어요. 그쵸? 음, 나쁘지 않구나. 여기 페이스트를 더 발라야 돼. 모든 표면에 말이야. 그리고 치즈를 조금 넣어줄 거야. 더 많이 뿌릴 거야. 할머니, 조금 옛날 거네요. 제거를 좀 보세요. 손잡이를 돌리기만 하면 치즈가 쉽게 나와요. 이렇게 말이에요 조심해요 할머니 이럴 수가 할머니도 몇 가지 트릭을 알고 있단다 소시지에 포크를 꽂고 정확히 같은 조각으로 자를 거야 그리고 즉시 피자에 넣을 거란다 휴 이걸 좀 보세요 이 칼에 소시지를 넣고 가볍게 터치만 한번 하면 여러 개의 동일한 조각이 나와요 아름답죠? 제 특별한 그릴에서 피자를 굽는 일만 남았어요. 할머니는 어떠세요? 내 피자는 베이킹 시트에 올려진 다음 오븐에 들어갈 거야. 원하는 모드를 켜고 기다리기만 하면 돼. 여기 알람 시계가 있으니 조금만 기다려보자. 자 나와 함께 놀렴. 자 울렸어. 이제 피자를 꺼낼 시간이야. 오 이게 무슨 냄새니? 음. 조금만 움직이면 할머니가 피자를 조각조각 잘라줄게. 자주 아 독특하게 잘라졌지. 오 이건 뭐니? 할머니 피자를 자르는 칼이에요. 멋지죠? 엄청 잘+ 잘린다고요 자 이렇게 조각조각 엠마 이제 맛볼 시간이야 음 너무 예뻐요 뭐부터 시작해야 하지 이거부터 먹어보자 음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것도 음 나쁘지 않은걸 마음에 들어 고르기가 너무 힘들어 치즈가 늘어나고 있네. 이것도 너무 맛있잖아. 아, 나 이제 배불러. Really? 어라? 이럴 수가? 너무 최고예요. Oh, 이제 전 이걸 먹을 거예요. 마시멜로가 들어간 카카오. Okay. 문제 없지. 카카오 쉽지. Nice. 여기 초코가 있어. 카카오를 위해. 이제 이렇게 녹여줄 거야 그리고 타지 않게 저어줘야지 hey. 이제 뭐하고 있니? 내 액체 초콜릿을 보렴 천 oh, 여기 블렌더가 있어요 뚜껑을 열고 우유를 붓고 그리고 일반 초콜릿 대신 킨더 초콜릿을 넣어줄 거예요 여기 먹그잔에부수 있는 편리한 수톡지가 있죠 그리고 색도 변해요. 마시멜로를 올려주면 완성이에요. 멋지죠? 그리고 이제 난또 무언가 할 거야. 과자 봉지야. 여기다가 초콜릿을 부어주고. 그래, 과자를 넣고. 그 위에 초콜릿을 부어줄 거야. 이제 여기다가 또 오케이. 마시멜로와 사탕을 얹어주면. 냉동시킨 막대 사탕으로 변한단다. 소녀가 분명 좋아할 거야. 이제 먹어보렴. 어느 것을 먹을까? 이핫초콜를 먹어보자. 음, 역시 맛있어. 특히 마시멜로 먹으니까 너무 훌륭한 걸. 이제 이건 너무 독특해 보이네. 이걸 어떻게 먹지? 그래 우유에 넣어 먹어보자. 이렇게 휘저어서. 그럼, 코코아가 눈앞에 나타나. 음, 너무 맛있는걸? 할머니가 승리해요. 이것과 같이요. 오, 그래. 내가 이겼구나. 슬퍼하지 마렴. 거의 다 됐어요. 전 스파게티가 먹고 싶어요. 이건 쉽게 할수 있지. 난 모두 준비됐어. 해보자꾸나. 난 바위가 있어. 반죽을 얇게 펴고, 스트립으로 잘라줘. 그리고 밀가루를 조금 뿌려주면 스파게티가 준비가 될 거야. 이제 이걸 끓일 시간이야. 여기. 오, 또 뭐가 있니? 이거 좀 보세요. 기적이에요. 전 반죽을 만들고, 이걸 여기 넣어주면, 면이 뽑아져요. 저도 거의 다 만들어 가요. 끓여 볼게요. 아우, 소스를 열어야 하는데? 너무 안 열리네. 너가 해볼래? 도움이 되지 않겠니? 이걸 좀 열어주렴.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접시에 스카치 테이프를 붙이고, 이렇게. 어라? 뚜껑이 붙어버렸어. 저에겐 전용 병따개가 있어요. 할머니 보세요. 한 번에 병이 열렸죠? 이렇게 말이에요. 이럴 수가 너가 여기 열어버렴. 토마토를 짜주면 아주 쉽게 반으로 자를 수 있어. 후, 저에게 들고 좀 보세요. 한 번에 반으로 자를 수 있어요. 기술적이죠? 자, 여기 모두 튀겨줘야 해. 자, 오. 이렇게. 어, 무슨 소리니? 날 놀라게 하는구나? 저리 가. 이건 또 뭐니? 죄송해요. 이건 자동 기계예요. 팬에 넣으면 스스로 알아서 모든 걸 만들어줘요. 이제 또 파스타가 만들어졌어요. 자, 접시에 담기만 하면 돼. 저도 사랑스러운 둥지를 만들 거예요. 토마토의 얼굴이 있어요. <laughs> 사랑스럽지? 흠, 응, 너무 지루해. 오, 이건 멋져 보이는 걸? 가위인가? 너무 이상해. 이거 뭔가. 돌아가고 있는 걸? 먹어보자. 우와, 너무 재밌어. 하 이렇게 잘라서 한입 먹어보면 음 맛있어. 자 이제 할머니의 것을 먹어볼까? 음 재밌어. 음 근데 이건 너무 평범해. 그래 개기였어. 너무 기뻐. 어쩔 수 없지, 그나저나 이게 뭐지? 효과가 있나? 오, 너무 흔들려. 이건 마사지 기계인가? 오, 그래, 등에도 효과가 있구나. 정말 유용한 기계야. 이건 손녀 몰래 가져가야겠구나. 손녀에게는 기... 어떻게 될까? 이럴 수가! 우와 우리도 해봐야겠어 친구에게 가보자 이거 좀 들어봐야 돼 음악을 듣고 있네 뭐해? 응 이리로 줘봐 또 뭐가 필요하니? 어? 코카콜라랑 신발만 있으면 돼 됐어 잠시만 여기 이제 준비되었어 가볼까? 우린 공원에 도착했고 여기 재료가 있어 자 콜라를 골라 여기 마셔야 하는데 오 너무 맛있어 멈출 수 없어 뭐하는 거야 조금 남겨 여기로 줘 그렇다면 실험은 어때 너. 그냥 닫아볼까 이제 달려 이제 어떻게 될까 오 정말 머리를 가려야 해 폭발했잖아 병에 무엇이 남아있는지 보자 우리가 해냈어 그러게 또 틱톡에서 무엇을 찾을 수 있을까? 뭐? 계란에 소금을 절여? 뭐? 왜 그러는 거야? 되지가 않네 어서 해봐야겠어 에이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봐 에이 <목소리> 왜 앉아있니? 어서 가보자 그래 가보자 <목소리> 코코 이리로 와봐 너 매우 웃기는구나 소금을 먼저 뿌려야 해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말이야어그렇다면 잡아 잡았어? 또 뭐가 필요해? 소금? 자이제 집중해야 해오이럴 수가 난충격이야 높으니까 조금 더뿌릴게오나게금렇게이 되었어 렇 가져와. 아 안돼. 이게 뭐야? 오 아니 계란뿐만이 아니야 하나 더 있어. 이게 뭐야? 달걀 공격을 당했네. 오 너무 굉장한 걸? 오 이럴 수가? 난 떨어졌어. 이게 뭐지? 무슨 일이야? 우리 하나의 마시멜로를 크게 만들어 보자 도시 전체를 먹일 수도 있을 거야. 자 이거 좀 봐. 이런 건 일어날 리가 없어. 우리에게 마시멜로 한팩다 있어. 이거 봐. 내가 하나 먹을게. 아니, 하나도 주지 않을 거야. 모두 먹을 수 있기 때문이지. 우리가 전자레인지에 이걸 넣을 거야. 자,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날까? 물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아니야. 어떻게 증거하는지 봐. 정말이네. 너가 오라. 이제. 오, 아니, 너무 아파. 아, 결정한 것을 이해해. 그러니 이 마시멜로를 구워보자. 음, 너무 멋져. 모두 맛있고 거대한 마시멜로가 되었어. 둘이 먹기에 아직 충분해. 오, 이건 또 뭐야? 이건 지팡이가 아니라 창이구나. 알았어, 같이 먹자! 너무 달콤하고 맛있어. 음 완전 좋아. 너무 맛있어. 최고야. 뭐? 뭐 하는 거야? 자 사탕을 녹여버렸네. 이럴 수가. 풍선을 불고 있잖아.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오내 다리 뭐 하는 거야? 지금 날아갈 거야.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어 무슨 일이야? 이거 좀 봐. 진짜 풍선을 만들고 있어 이 사탕은 이제 내 거야 자 그래서 우리에게는 독성 사탕이 있어 난 기쁘게 이 사탕을 먹을 거야 너. 뭐? 정말 놀라운 신맛이야 너 얼굴에 무슨 일이야? 너무 웃겨 류 놓친 것 같아 여길 좀봐 과자를 예쁘게 진열해 놓았어 자 이제 실험을 해보자 자, 난 거의 녹았고 녹은 꽃을 얻었어. 난 이제 이걸 고를 거야. 아. 굉장히 멋진 거품이 나온다고. 이건 카라멜 거품이야. 너무 예쁘고 맛있어서 다 먹어버리고 싶어. 하지만 좀 시큼해. 하지만 나도 만들어보고 싶어. 오, 근데 뭔가 잘안 되는 걸. 자 이건 뭐지 킨더 초코 달걀을 가져다가 마시멜로에 넣는 거구나 이건 말도 안돼 그렇다면 이 음료는 꼭 시도해야지 어 하지만 무언가 놓친 것 같은 걸자캡 노트를 받아 좋아 뭐 하는 거야 오 강아지가 피아노를 쳐 훌륭해 하지만 이걸 좀봐 오케이 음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난 스타야 스타 이리와 어. 내가 가진 걸좀봐 귀여운 킨더 장난감이야 우리 킨더는 서프라이즈 에그를 가질 거야 이렇게 우와 너무 재밌고 날 수도 있어 넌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난 이제 일을 해야지 아 이렇게 우린 작은 마시멜로가 필요해 난 이미 모든 것을 했어 어떻게 되었는지 좀 볼래? 머그컵은 필요없어. 이걸 봐. 이제 우유. 어 근데 왜 열리지 않지? 너무 어려워. 나좀 도와주겠어? 응 문제 없지. 난 강한 사람이니까. 모두 열어줄게. 이게 뭐야? 왜나잘안 되는 거지? 혹시? 오 안돼. 우유가 얼굴로 모두 날아왔어. 난왜 이렇게 운이 안 좋은 거야? 엉망이 되고 싶지 않았단 말이야. 자, 이제 우유를 부어볼게. 흰도가 해체되었고, 우린 멋진 밀크쉐이크를 얻었어. 이제 먹어보자. 오, 또 무엇을 하고 있는 거지? 바나나에 뭘 쓰고 있네? 오, 이럴수가. 이럴, 이건 해봐야 돼. 난 슈퍼스타야. 야? 오, 아니, 무슨 일이야? 누가 물렸어? 아니 난 몰라 어, 이건 또 뭐야? 지금까지 귀가 간지러웠어 자 이렇게 해보자 이쑤시개를 가져와 당연하지 어, 근데 왜 나오지 않는 거지? 이건 뭐야? 모든 것이 쏟아져버렸네 그렇다면 바나나를 하나 가지고 이쑤시개로 만들어보자 좀봐 정말 이게 되는구나 그렇다면 멋진 아이디어가 있어 학교에 브리튼이라는 아이가 있는데 그녀가 너무 좋아 너무 예쁘다고 그녀가 너무 좋은데 이걸 어떻게 표현하지 그렇다면 바나나 써보자 모든 것이 잘될 거야 내가 너를 위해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와 밥 hey, what? 이게 뭐야 오 가날사랑한대 이럴 수가? 이번 틱톡에서는 뭘생각해냈어 코카콜라에 종이를 부어? 오, 이게 다 지워졌어. 이거 좀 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런 거본적 있어? 이럴 수가 이런 건 해봐야 해. 그만하고 여기 테이블로 와. 그래서 코카콜라를 꺼내서, 그리고 종이를 가져와야 해. 여기 이런 거 괜찮을까? 어, 널 이해해, 무서울 거 없어. 우린 신속하게 너의 나쁜 평가를 속히 바꿔줄 거야. 그렇다면... 좋아서 바꿔보자. 음. 음... 이건 되지 않는 거 같은데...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야. 나에게 필요한 게 뭐지? 이건 악몽이야. 할머니가 잊었어. 나에게 필요한 거야. 내 으스스한 버거를 위해 완벽한 빵이야. 부엌에 가서 시작해 볼까? 와, 웬스데이 정말 빨리 알아냈구나. 너 씽을 밟아버렸어. 웬스데이, 너의 유니폼 아래 에 씽이 있어. 오, 씽, 미안해. 손으로 무엇을 하고 있었어? 어깨 에 앉아. 이 소음은 뭐지? 알게 될 거야. 너희 여기서 뭐해? 나에게 필요한 거야. 완벽한 빵틀이 발견되었어. <laughs> 고마워. 나도 틀을 발견했어. 멋지지? 나쁘지 않네. 이제 두 번째 지점으로 넘어갈 수 있겠어. 빵 하나를 만들려면 우유, 버터 그리고 계란이 필요해. 반죽을 섞은 다음 비밀 재료를 추가해 줄 거야. 먼저 밀가루를 부어줘. 밀가루가 어딨지? 싱 나에게 와. 지금 밀가루를 가져가 줘. 여기 밀가루예요. 감사해요. 좋은 하루 되세요. 넌 한지 죽음을 위해 보내는 거야. 고마워. 어디서 떠났어? 그릇에 밀가루를 붓고 버터를 넣고 우유를 부을 거야. 싱 공을 쳐게. 내 손을 더럽히고 싶지 않거든. 어서 진짜야. 오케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보라고. 내가 깰게. 정말 놀라워. 모든 것을 철저히 혼합해야 해. 비밀 재료는 내 가방 안에 있어. 아니 이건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오 여기 있구나. 내 비밀 재료는 크라켄 잉크야. 바닥 깊은 곳에서 직접 추출했지. 반죽에 붓고 섞어줘. 싱 조심해. 오 안돼. 싱너 여기 있어? <laughs> 맛있는 보물을 발견했어. 레인보우 버거에 꼭 필요할 것 같아 자 테이블 밑에서 찾은 재료로 확인해보자 뭐? 나에게 맞는 건 아닌 것 같아 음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걸 그녀는 어떻게 한 거야? 좋아 다시 돌아가보자 작은 그릇이 필요해 이제 젤리를 색깔별로 여섯 개의 그릇에 펼칠 거야 끝났어 이제 가열 절차를 위해 전자레인지로 보내줄 거야 정말 아름다워. 와! 완벽하지 않아? 먹어 볼래? 응, 알겠어. 평소처럼. 좋아. 녹인 젤리를 틀에 붓고 굳을 때까지 기다려 줘. 거의 끝났어. 우리는 젤리 핑크 빵을 두 부분으로 자를 거야. 엄청나지? 반쪽이 두 개나 있어. 너무 귀여워. 잘 지내? 휴내 최악의 꿈이야. 나도 곧 빵을 만들겠지만 반죽이 부풀기를 기다려야 해. 됐어? 접시에 담아서 참깨를 뿌린 뒤 오븐에 보내보자. 기다려야 해. 흠 기다리기 싫어. 이제 끝났다고 생각해. 응 uh -huh. 알겠어. 틀에서 빵을 꺼내서 잘라내보자. 내 칼은 어디 있지? 응 여기 있구나. 이제 널 처리해줄 게야은 왜 놀라게 하는 거야? 왜 그렇게 소리를 질러? 준비됐어? 너의 방은 훌륭해 보여 세 번째 단계로 가볼까? 젤리빵이 있으니 속은 젤리가 될 거야 훌륭하고 마법 같은 아이디어야 젤리를 과자 굽는 판에 붓고 냉장고에 넣고 굳힐게 어? 웬스테이 왜 그렇게 무섭게 있어? 이거 고기야? 엄마야 웬스테이 이러지 마 잠이 안올 거야 신선한 고기 패치로 푸짐한 버거를 음. 먹을 거야. 음. 최근 사냥을 갔다가 달달한 조각을 얻었거든. 그걸로 다진 고기를 만들고 돈가스도 만들 거야. 벌써 먹음직스러워 보여. 이제 불을 붙여보자. 불은 영원히 바라볼 수 있지만 돈가스가 준비되었어. 완벽해. 맛있는 냄새가 나는 걸. 빵에 올려볼까? 치즈는 치즈뿐만 아니라 내 거대한 몬스터 버거를 위한 거대한 치즈 조각이야. 이제 모든 치즈를 일렬로 놓고 굴려. 우리는 이빨의 모양을 잘라낼 거야. 버거가 위협적으로 맛있기를 바래. 솜가스 위에 얹어놓자. 이제 오이가 아하. 적당할 것 같아. 케첩을 뿌리고. 토마토를 펴서 빵을 덮을 거야. 준비되었지만 뭔가 빠졌어. 음. 어떻게 생각해? 싱거. 젤리는? 음. 음, 그래? 이거지. 좋았어. <laughs> 이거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거지. 몬스타 <laughs> 버거가 완성되었어. 내 버거의 재료는 이미 냉동되어 있다고. 재미가 시작될 거야. 모든 것을 잘라내야 해 완벽한 둥근 모양을 가지고 있어 이것은 샐러드가 될 거고 양파가 될 거고 토마토가 될 거고 이건 달콤한 치즈가 될 거야 모든 것이 햄버거에 아름답게 담는 것만 남았지 커틀릿의 시작 부분에 양상추, 토마토, 양파를 넣고 치즈로 모든 것을 덮는 거야 역시 딸기 시럽은 맛있어 물을 주고 맛있는 핑크색을 야! 얹어줘 음. 완벽한 젤리버거야 친구들 우린 최고야 자 다음은 음. 바로 음. 이거야 먹는거야 아주 음. 맛있어 음. 젤리버거가 이렇게나 음. 맛있다니 모든 재료가 젤리야 나도 너무 배가 고파 음 빵도 아니고 고기 패티는 완벽해 난 타고난 요리사야 이제 달콤한 것을 이니, 나에게 세 번째 눈이 생겼어. 뭐라고? 이건 진리잖아. 나도 먹어보고 싶어. 친구들, 너의 버거는 아주 먹음직스럽고 예쁘구나. 너희가 자러 가는 것이 아니라 노래 해서 참 좋아. 바꿀까? 너의 버거가 궁금해. 이니, 너의 버거는 훌륭해. 젤리로 만들어 볼까? 이게 뭐지? 너희 뭘 만드는 거야? 응? 얘들아, 왜 침대에 있지 않아? 주방 전체가 더러워졌잖니. 어서 빨리 청소해. 자, 이제 좀 낫네. 설거지를 좀 해, 웬스데이. 이니도 테이블에 쓰레기 치우는 거 잊지 말고. 빵 부스러기 하나도 놓치지 말라고. 좋아, 잘했어.